아, 우선 되게 오랜만에 드라마로 컴백을 했는데요. 음, 우선 제가 처음에 이 대본을 읽었을 때, 어, 그 쉴 틈 없이 지루할 틈 없이 되게 진행되는 그런 스토리 라인 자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또 그 안에 굉장히 깊게 펼쳐지는 어떤 배우들의 캐릭터들의 향연들, 그리고, 어, 그리고 한 번쯤은 이런 범죄 수사물을 좀 해보고 싶었다라는 욕심이 좀 있었고요. 그리고 여형사라는 캐릭터 자체에 좀 큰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기회가 된다면 형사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이번에 이번 기회로 웰컴 투 라이프에서 제가 하고 싶었던 형사의 모습을 저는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행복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제가 이렇게 짧은 머리는 드라마에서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아무래도 형사이다 보니까 긴 머리를 치렁치렁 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컸고 어떤 스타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감독님과 굉장히 고민을 많이 나눴었는데 어, 전 지금 이제 긴 머리가 어색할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쇼컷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작품도 쇼컷을 <laughs> 많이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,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